안녕하세요. 캔바를 활용한 카드뉴스 로고 만들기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고 만들면 인스타그램이나 또는 유튜브에 프로필 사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의 프로필에 대한 신뢰성인데요. 캔바를 활용해서 나의 사진이 없어도 로고를 쉽게 만드는 방법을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캔바에서는 핸드폰으로도 가능하시고요. PC로도 다 가능합니다. 핸드폰과 PC를 동일한 아이디로만 연결을 해주면 핸드폰에서도 진행된 작업물을 PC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PC에서 만든 작업물을 핸드폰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에서는 캔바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여기 상단에 로고 템플릿 선택이 보이실 겁니다. 로고 템플릿 선택에 로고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이 로고를 하나 클릭을 해주시면 이 안에 제목과 이 상단에 그림만 변경을 해주시면 나만의 로고가 바로 완성이 됩니다. 자, 캔바는 로고 템플릿으로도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그 안에서 템플릿 키워드 검색 및 활용도 가능합니다. 글자의 트나 컬러 변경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요소와 도형 검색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요소 컬러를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 완성 후 다운로드를 하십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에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캔바를 활용해서 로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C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로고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템플릿이 보이실 거고요. 여기에 로고라고만 검색을 해주십니다. 로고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여러 가지 로고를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유료 표시, 이 왕관 표시는 유료이기 때문에 이 왕관 표시 있는 거 빼고 저희는 왕관 표시가 없는 거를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색상은, 배경 색상은 다 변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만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셨다면 제가 배경색을 변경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배경색을 이렇게 전체 바탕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상단에 배경 색상이 보이실 겁니다. 배경 색상을 클릭을 해주셔서 하단에 배경 색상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이렇게 색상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나의 로고와 나의 이미지와 비슷한 퍼스널 컬러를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 중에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을 하나 골라주십니다. 그리고 여기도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나만의 로고 대표적인 영어도 괜찮고요. 한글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쿡, 요리하시는 대표님들이시라면 이렇게 쿡이라고 변경을 해주시고, 요 상단에 요 그림도 이미지가 나타내는 것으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지금은 약간 창 같은 느낌이잖아요. 얘를 지워주시고, 그러면 선생님 저는 준비된 로고가 없는데 어떡하나요? 라고 걱정하실 텐데요. 왼쪽에 여기 요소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 요소를 클릭을 해주셔서 요소 검색 요리라고 한번 같이 검색을 해보실게요. 이 검색어는 우리 대표님들께서 원하시는 어떠한 검색어, 요리, 교육, 영어 여러 가지로 다 나오시니까 걱정 말고 우리 대표님이 원하시는 키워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비슷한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걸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것도 또한 여기 왕관 표시가 있는 거는 유료입니다. 왕관 표시가 없는 걸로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색상이 여기가 검은색인데 저는 바탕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검은색보다는 흰색으로 한번 같이 통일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루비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의 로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뚝딱 글자만 바꾸고 상단에 요소로 가셔가지고 로고만 변경을 했는데 하나의 나를 이미지를 대표할 수 있는 로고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오른쪽에 공유가 보이실 거고요. 여기 공유 클릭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다운로드 한번 눌러봐 주시겠습니다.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PNG로 이렇게 이미지로 완성이 됩니다. 이 로고를 우리 선생님들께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업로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채널 아트까지 만들고 나서 우리 대표님들과 함께 유튜브 로고와 채널 아트 함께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채널 아트를 함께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캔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캔바에서 채널라고 치시면 됩니다. 채널라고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여러 가지 채널 아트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말고 왕관으로 되어 있는 거 말고 나와 비슷한 이미지, 나의 유튜브와 이런 느낌이면 굉장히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채널 아트를 하나 검색을 하십니다. 네, 저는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이 템플릿으로 맞춘 편집하기 한번 눌러봐 주시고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도 아까와 동일하게 글자와 이미지만 삽입을 하시면 되는데 채널 아트라고 하면 이 전체적으로 지금 저희가 다 편집을 하지만 사실은 유튜브의 채널 아트는 여기 상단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상단 이 빈 공간을 꾸며주시는 것보다는 이 가운데 이 모양을 정확하게 나의 글자와 요소 이미지를 넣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제 유튜브 채널 아트인데요. 채널 아트가 여기 보실 때는 전체적인 면으로 저희가 편집할 때는 다 나오지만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생성형 AI 숏폼 마케팅 이만큼만 딱 잘려져서 보입니다. 그래서 채널 아트를 만드실 이 부분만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저희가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의 유튜브 이름, 저는 뭐 또 생성형 AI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나 폰트를 이렇게 변경을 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상단에 폰트 변경이 있고요. 자, 이렇게 다른 글자나 이런 것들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성형 AI 강사 이렇게 올려놨고요. 이미지를 하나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이미지 넣는 거는 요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요소에서 생성형 AI 쳐보겠습니다. 네, 저는 요소에서 생성형 AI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생성형 AI 치면 이렇게 이런 요소들을 찾으실 수가, 이 부분은 왕관 있는 부분이 유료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생성형 AI 요소에서 상단에 보시면 색상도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도 맞춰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만약에 어제 수업할 때 우리 다른 선생님께서 혹시 제 사진도 넣으실 수 있나요? 라고 여쭤보셨어요. 그래서 여기 업로드 항목을 불러보시면 나의 사진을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업로드 항목 눌러주시고요. 파일 업로드 해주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이나 이럴 때 컴퓨터에 내 사진이 있으시면 사진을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저도 제 사진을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누끼 딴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사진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채널 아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채널 아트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이 부분, 여기까지 제 허리까지만 나오는 거고 이 전체적인 부분은 나오지 않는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공유 눌러주시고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아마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로고와 채널 아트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유튜브에 함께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요. 자, 유튜브로 들어와 주시면 오른쪽에 내 채널 보기, 오른쪽에 내 채널 보기, 내 유튜브 채널이 보이실 거고요. 여기서 채널 맞춤 설정. 네, 여기 채널 맞춤 설정이 보이실 겁니다. 채널 맞춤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프로필, 채널 맞춤 설정에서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변경 눌러주시면 이렇게 채널 아트가 들어가는데 제가 아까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만큼만 들어갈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허리까지만 이만큼이 딱 채널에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완료가 되셨으면 완료 눌러주시면 변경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사진도 저는 제 얼굴을 넣었지만 이렇게 변경 눌러주셔서 로고 눌러주신 다음에 완료 눌러주시면 로고로 변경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냥 꺼버리면 저장이 되지가 않고요. 오른쪽 상단에 게시를 눌러주셔야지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꼭 우리 선생님들 게시 눌러주시고 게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채널 아트와 오른쪽에 로고 변경이 완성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캔바를 활용해서 채널 아트랑 로고를 만들어서 유튜브에 삽입하는 법을 같이 배워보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같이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